You are forever in my life.
기독교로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고 하듯이 이슬람을 믿는 자들을 뭐라고 하냐면 무슬림이라고 합니다. 이 무슬림 안에서도 무슬림과 비무슬림이 나뉜다는 거죠. 즉 성도와 비성도로 나뉜다는 겁니다. 그 기준이 놀랍게도 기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무슬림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 거기를 향해서 하루에 다섯 번씩 엎드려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진짜 무슬림이냐 비무슬림이냐, 이것은 기도로 나뉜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느냐 기도를 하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본인이 본이 되셨어요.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도 뭐가 필요했어요? 기도가 필요했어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뭐가 부족해? 근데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습관을 쫓아서 제자들, 제자들을 부르시러 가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공생애 삶 뭘로 시작하셨습니까? 금식 기도로 시작하신 거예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뭐가 필요했다? 기도가 필요했다.
뼈들 연결되며 힘줄이 생기네. 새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이네.
뼈들 연결되며 힘줄이 생기네. 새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이네.